그러면 이제 저희 Partner Excellence 팀에서 실제로 저희 Dassault Systèmes 내부에서 어떻게 대시보드를 활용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대시보드의 경우는 이제 저희 VSCC 팀에서 실제로 업무에 활용을 하고 있는 대시보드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여러 개의 탭이 있는데 실제로 call report 탭도 많이 써요. 이 경우에 뭐 내가 중간에 어떤 비즈니스에 합류하더라도 여러 사람들이 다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정리해 놓았기 때문에 관련 비즈니스 정보를 한눈에 확인을 하실 수 있고, 또 저 같은 경우는 TM Industry BD님과 함께 업무를 많이 수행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to-do list, 내가 할 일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저희 매주 진행하는 회의에서 스케줄을 정리해가지고 내 업무 load가 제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 각각 저희 팀원 멤버들이 어떠한 업무에 배정되어 있고 업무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도 여기 ENOVIA Project Planning, 요것도 위젯으로 활용을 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Dassault Systèmes 내에서도 <clears throat> 많은 업무의 부분을 대시보드로 수행을 하고 있고, 본사의 정책도 위젯 base의 앱들을 개발하면서 대시보드의 중요성이 좀 날로 증대되고 있어요. 이제 본 webinar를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예전에는 ENOVIA로서 모든 업무의 대부분을 커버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플랫폼의 모든 기능들이 대시보드의 관점으로 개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뭐 end-to-end 프로세스로 캐드 설계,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BOM 관리, 뭐 생산관리 모두가 다 하나의 대시보드라는 공간에서 수행될 수 있도록 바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점을 유의하시고 대시보드의 활용을 좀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ENOVIA 단에서는 web app only, web app 형식으로만 개발되었던 것이 최근까지만 해도 하이브리드 형태로 web app과 위젯 동시 두 개를 개발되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19X, 뭐 18X 때부터는 이제 위젯 base로 계속 움직이려는 모습이 있고, 앞으로 로드맵을 봤을 때도 모든 앱들이 이제 위젯 base, 위젯만으로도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웨비나 교육은 오늘 대시보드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요.